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미부동산의 모든 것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구미역과 구미시청 사이에 위치한 2014년도에 건축된 신축알자 다가구주택 매물입니다. 구미부동산의 모든 것에서 매물번호 목련 2306으로 검색해보세요. 두말할 것 없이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주인분께서 건물을 파시는 목적도 개인적으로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겨 급하게 내놓으셨습니다. 대리석 마감으로 외부며 내부며 별도로 수리할 것 없이 잘 관리된 건물입니다. 구미시청과 관공서가 밀집된 송정동은 계속적인 수요자가 발생되고 있고 구미역 인근 원룸보다 방 컨디션이 좋아서 유입 요소가 플러스되는 장소입니다. 대구에 집이 있고 평일 또는 출장 시 사용하기 위해 임대하는 경우도 있어 원룸의 사용 빈도가 낮아 유지보수 비용이 적게 들어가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모든 호실이 만실이며 입주 시 만족도도 높은 편이라고 하십니다. 도보 5분 이내에 거의 모든 업종의 상가가 있고 바로 옆에 배수지 공원이 있어 공기 좋고 인근 편의점 및 생활 인프라가 정말 잘 갖춰진 위치입니다. 매매 상세 내역입니다. 인수금액은 8,850만원이며 수익률은 19.38%, 원룸 13세대, 투룸 2세대, 3룸 1세대로 총 16세대의 양방향 주차장입니다. 좋은 일로 판매하시는 거라 시원하게 매매가를 최저금액으로 맞춰주셨습니다. 시세보다 1억 이상 다운된 금액으로 매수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관부터 계단까지 깨끗하게 관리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가구 주택에서 16세대의 가구수는 최적의 가구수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세입자가 적지도 많지도 않아 첫 구매 시 가장 선호하는 가구수입니다. 옥상 출입구 앞쪽에 넓은 공간이 있어 건물 관리에 편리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해당 매물을 요약해서 정리해보겠습니다. 16세대 다가구 주택의 매매금액 최대 절충하여 7억, 대출금액은 4억 2천, 보증금 합계 1억 9,150만원을 합하여 인수금액 8,850만원입니다. 이상으로 구미의 중심 구미시청 인근의 신축알자 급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임대가 완료되기 직전 촬영했던 원룸의 상세 사진입니다. 언제나 고객의 입장에서 좋은 매물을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